안녕하세요. AK수원 꼼데가르송 이소민 매니저고요. 오늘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 저희 지금 오늘 나온 것 중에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인베이더라고 해서 콜라보로 나온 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저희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글로벌 아티스트인 스페이스 인베이더와 플레이에 지금 레드 하트가 유니크한 픽셀로 표현된 건데 이번에는 지금 패치가 포인트예요. 패치가 포인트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집업 같은 경우에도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약간 표현하자면 갤러그 모양 같이 생겨가지고 이 패치가 너무 특이하게 나오는데 지금 뒤에 있는 셔츠랑 남자 거, 여자 거 지금 둘 다 나오고요. 지금 얘도 똑같이 고객님들이 항상 이번에 저희한테 많이 찾으셨던 게 스트라이프에 레드 하펜 셔츠가 없는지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희 원래 기존엔 검정 하트로 많이 나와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레드 패치로 나왔고 인베이더 모양 요걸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자 남자 같이 나왔고 금액은 지금 남자께 31만 5천원, 여자께 30만 5천원. 그리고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반팔 티셔츠, 검정색, 흰색, 회색 요렇게 세 가지가 나왔어요. 그리고 브이넥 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디건 색상하고 똑같이 블랙, 그 다음에 베이지, 회색 요렇게 세 가지 나왔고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액대는 여자 거는 47만 5천원, 그리고 남자 거는 48만 5천원, 그리고 사이즈는 스몰부터 라지까지, 남자는 스몰부터 2X까지 나오는데 지금 인베이더 콜라보 제품 같은 경우에 재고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은 아니고 수요도 많이 안 됐기 때문에 요거는 관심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빠른 문의 주시는 게 제일 좋으시고 셔츠나 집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오늘 아침에도 고객님들 선물용으로도 많이 가져가시고 특히 블랙의 레드 펜 그래서 인베이더로 나온 거는 고객님들이 여자분들이 남자 사이즈를 입었을 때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요즘 참고하시고 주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